여러분, 이거 알고 계신가요? 비눗방울은 드라이아이스 위에서 터지지 않고 떠 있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바닥에 닿자마자 터질 것 같은 비눗방울이 오히려 둥둥 떠 있듯이 멈춰 서 있는다고 하는데요. 마치 마법 같지만 사실은 과학이랍니다. 드라이아이스는 영하 칠십팔 도의 고체 이산화탄소인데요. 이게 공기 중에서 녹는 대신 승화하면서 차가운 이산화탄소 기체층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드라이아이스 표면 바로 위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산화탄소 구름이 깔려 있는 것이죠. 비눗방울은 사실 매우 얇은 액체막으로 된 공기 풍선인데요. 이 이산화탄소 기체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방울이 아래로 내려오다 이 층을 만나게 되면 살짝 밀려 올라가듯 멈춰 서게 됩니다. 결국 비눗방울은 드라이아이스 위에 보이지 않는 공기방석 위에 떠 있는 셈이죠. 게다가 그 차가운 기체 덕분에 비눗방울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지 않아 터지지 않고 더 오래 유지되는 것이고요. 즉, 드라이아이스 위에 비눗방울은 뜨거운 공기 위의 풍선이 아니라 차가운 가스 위의 공기방울인 거랍니다. 조금만 과학을 알면 마법 같은 현상도 다 이유가 있다는 걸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어때요? 재미있죠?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을 전달해 드릴게요.